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이번 시간 함께 살펴볼 종목은 인크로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인크로스 들어가기 앞서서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인크로스 오늘 뭐 일부 좀 윗꼬리가 좀 달아줬습니다. 윗꼬리가 좀 길게 달아줬지만 그래도 좀 거래량이 좀 터져주면서요. 평소 대비해서 거래량이 좀 터져주면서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그래도 고가는 한 9% 정도 나왔었고 오늘 종가는 한 3% 이 정도 나왔는데요. 인크로스 과연 어떤 이슈로 오늘 이렇게 좀 특이적인 캔들 나왔는지, 어떤 이슈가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도 함께 면밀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인크로스. 인크로스라고 하면은 뭐 광고, 뭐 미디어랩 이런 거 하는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일종의 또 이거 품절주로도 엮여 있기도 하는데요. 이 광고라든지 미디어, 뭐 랩사라고 볼 수가 있겠죠. 미디어랩 랩사입니다. 그러니까 광고 관련주로 보시면은 뭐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좀 상승하는 재료 뉴스가 뭐냐? SK텔레콤에서 딥시크보다 9배 정도 가벼운 모델을 구현했다. 이게 지금 특이적인 뉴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딥시크의 출현, 딥시크라는 게 왜 이게 임팩트가 있었냐, 왜 이게 임팩트가 강했냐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그 오픈 AI의 챗GPT만 하더라도 이거를 만들려면 소위 말하면 엔비디아의 그런 HBM을 탑재한 그런 비싼 칩을 사서 돌리고 돈도 뭐 몇조 원이 들고 이랬는데, 이 중국에서는 얼마 안 들었다, 우리 몇백억 정도 넣었더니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었다 라고 나와서 이제 소위 말하면 전 세계가 아니 이런 방식으로도 이렇게 된단 말이야 라고 소위 말하면 신선한 충격을 받았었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아, 비싼 칩을 사서 그래픽 카드를 사서 AI를 구동해서 도출하는 그런 어떤 로직이라고 할까요? 그런 생각에서 좀 벗어나서 아, 이렇게도 좀 되는구나 라는 걸 알게 한 충격이 이 딥시크, 이 중국의 이제 AI죠. 중국 AI 요걸 보고서 이제 SK텔레콤에서도 이 딥시크 쇼크, 일종의 딥시크 쇼크를 보고서 이 추론형 인공지능, 이 AI를 어떻게 하면 될지 모델을 만들다가 9배 정도 더 가볍게 만들었다. 9배. 똑같은 성능은 똑같아. 예, 딥시크랑 성능은 똑같은데 9배나 더 가볍다. 어떤 말씀인지 알겠죠? 즉 다시 말해서 차량의 출력은 똑같은데 기름을 9분의 1 먹는다는 거예요. 연비가 9배 더 좋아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좀 기술의 진보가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SK텔레콤에서 이 만드는 AI 이름이 이게 A-입니다. A-인데 인크로스는 이 광고회사인데 지금 이 SK텔레콤의 이 설마 AI A-라든지 뭐 추론형 모델 이런 거와 뭔 관련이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죠? 이 인크로스는 SK텔레콤의 계열사입니다. 인크로스가 SK텔레콤의 계열사인데 소위 말하면 SK텔레콤의 소위 말하는 광고 같은 걸 담당하는 회사가 이 인크로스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SK텔레콤의 인공지능 AI 광고도 이쪽에서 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좋은 모델이 출시됐다는 얘긴 즉슨 여기서도 이제 광고를 하고 운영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인크로스가 수혜를 입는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딥시크와 관련해서 우리나라가 미국의 그 챗GPT라든지 이런 거 보면서 야, 이런 거 만들려면 돈 어마어마하게 들어간다, 몇 수십조가 들어간다, 이거 따라갈 수 있느냐, 정말 이렇게 했다가 중국에서 이 딥시크가 나오면서 아니 뭐야 이거 이렇게 해서도 AI가 만들어져? 정말 뭐 쇼크라고 할 정도로, 그죠? 딥시크 쇼크라고 할 정도로 어떤 소위 말하면 영감을 얻은 거죠. 그래서 지금 SK뿐만이 아니라 보시게 되면은 뭐 LG에서도 지금 그런 AI를 지금 개발을 했고, 네이버 가까운 데는 또 네이버에서 또 그런 또 AI 그런 모델들을 또 만들고, 어쨌든 지금 딥시크가 새로운 그런 모델들을 만들 수 있게 어떤 영감을 되게 많이 줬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그런 식으로 지금 많이 하고 있다. 뭐 카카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SKT가 지금 소위 말하면 개발한 AI가 소위 말해서 딥시크보다 9배 정도 가볍다. 가볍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AI들이 앞으로 계속 나올 거고, 이 AI는 저도 지금 이 AI를 쓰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뭐 AI 뭐 쓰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챗GPT만 하더라도 그 유료 결제하고서 대화 나눠보고 하면 정말 뭐 성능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인크로스 같은 경우도 AI 관련주로 어떻게 보면 좀 묶이는 경향이 좀 있는 거죠. 그죠? 자, 주가 기술적인 걸 좀 보겠습니다. 윗꼬리 달아줬다고 말씀드렸어요. 거래량은 터졌지만 일종의 주가는 추세 하락 이후 횡보 구간. 자, ABC죠? 그럼 어느 정도 이후 7,800원을 뚫어주면 이 박스권 상단 7,800원을 돌파하게 되면은 이제 상단으로 우상향하는 자리를 잡는다, 이렇게 좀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7,800원을 돌파해야 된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데, 충분히 오늘 좀 일단 물량 앞단에 좀 훑어줬죠. 윗꼬리 달면서 추가적인 거래량이라든지 이런 거 붙어주면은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우선은 7,800원을 넘는지 여부를 좀 보면서 7,800원을 넘어가면은 그 다음에 이제 소위 말하면 한 10,000원까지는 한번 볼 수 있는데, 10,000원까지 뭐 다이렉트로 그냥 one way로 이렇게 가기보다는 좀 조정하고 이렇게 추세적으로 어떤 말씀이신지 아시죠? 이렇게 추세적으로 뭐 이렇게 움직이면서 10,000원까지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뭐 목표가는 10,000원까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군다나 품절주기 때문에 상승 탄력을 받으면 어떻게 된다? 네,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매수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자리에서도 충분히 밑에서 오늘 종가 이하로는 충분히 매수, 분할 매수해서 잡아볼 만하니까요. 공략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윗꼬리 아랫꼬리 많이 달리잖아요. 그죠? 이런 종목들의 특성이 뭐다? 거래량이 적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이게 또 품절주다 보니까 유통 물량이 아마 좀 작습니다, 이게. 그래서 그런 거 관련해서도 이슈도 없고 더군다나 유통 물량도 작고 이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충분히 뭐라고 할까요? 좀 유통 물량이 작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가가 조금 뭐라고 할까요? 탄력적으로 오르기는 쉽다, 이렇게 뭐 빠지는 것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탄력적으로 오르고 내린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뉴스라든지 재료 호재가 불면은 금방 강하게 상승 추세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을 고려해서 한번 매수해 볼 수 있는 거고요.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7,800원 박스권 상단 돌파하면 한번 쭉 한 10,000원까지도 한번 좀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AI 정말 뭐 AI 좋은 거는 뭐 누가 뭐 100마디를 해도 아깝지 않을 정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저 또한 지금 뭐 주가 예측 AI 지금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KCT 같은 경우도 제가 목요일 날 영상 올렸는데 지금 수익 보고 있고, 지금 계속 공유 문자 주신 분들 제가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시면은 진짜 왜 주식 사단장이 AI 이거 입에 침이 마르도록 왜 이거 써라, 왜 써야 된다 그 말을 하는지 알 겁니다. 한번 써보십시오. 써보시면 이제 앞으로는 AI 이거 나 활용 안 해. 나 그냥 뭐 AI 좋은 건 알겠는데 뭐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안 쓸래 라고 하면 그냥 이제 도태되는 겁니다. 도태. 소위 말하면 구석기 시대 사람 되는 겁니다. 구석기 시대. 무슨 얘기냐? 남들 소위 말하면 쇠로 만든 칼 들고 다닐 때 본인 돌도끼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 돌도끼. 이게 게임이 됩니까? 이게? 안 되죠? 과거에 저도 증권사에 잠깐 근무를 했지만 객장이 있었습니다. 증권사. 그래서 이렇게 전광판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제 소위 말하는 소파 의자들이 쭉 있고 여기에서 앉아가지고 전광판에 주식을 보고 이제 소위 말하면 여기 전표 주문표 써서 저한테 주면 제가 이제 또 이렇게 주문 넣는 카운터 가서 주문 넣고, 증권사가 예전에 이랬습니다. 지점들이. 요즘에 이렇게 매매하시는 분들은 없죠. 다 스마트폰으로 매매하고 컴퓨터 HTS로 매매하고, 그죠? 뭐 객장 가서 주문표 적어가지고서 이거 주문 좀 넣어주세요, 매수해주세요, 매도해주세요 이러신 분들 없을 겁니다. 뭐 증권사 객장 전화해서 종목 좀 사주세요, 팔아주세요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똑같습니다. AI 앞으로 누군가가 이 종목 좋다, 이 종목 나쁘다, 이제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AI 가지고 충분히 이 똑똑한 AI 가지고도 충분히 수익 볼 수 있고 활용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활용 안 하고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 이제 앞으로는 그냥 이제 소위 말하면 뒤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반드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크로스 매수 매도 타점 문자로 전송받기 원하시는 분들 010-4494-5019번으로 인크로스, 네, 인크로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문자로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구독자이신 분들 구독자 또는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이런 식으로 문자 동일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주가 예측 AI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해 보시고서 주식 매매하시는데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지금 뭐 주식 이쪽 일을 오랫동안 했지만 저도 제 나름대로의 어떤 기준이라든지 타점 가지고서 매매도 하고 뭐 손절도 빠른 손절해야 됩니다. 뭐 이런 말씀도 드리고 하지 않습니까? AI 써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 보통이 아닙니다. 이게 진짜 그냥 쉽게 말씀드릴 수 있는 정도가 아닌 것 같아요. 반드시 공유받고 반드시 사용해 보십시오. 앞으로 이거 1, 2년 내로는 이제는 이 AI는 그게 뭔데 나 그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은 다 그냥 이제는 뒤처지실 수밖에 없어요. 앞으로 이거는 AI는 이 선택이 아닙니다. 선택이 필수입니다. 필수. 예, 필수입니다. 반드시. 지금 뭐 스마트폰이라는 게 사실상 옛날에 2G폰 지금도 쓰시는 분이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90% 이상 스마트폰 쓰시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나 스마트폰 안 쓸 거야. 나 지금도 그냥 삐삐가 좋아. 나 그냥 삐삐 차고 다닐 거야. 뭐 그러셔도 되는데 이 시대에 뒤떨어지는 거죠. 스마트폰으로 길도 찾고 뭐 인터넷 검색도 하고 뭐 AI도 활용하고 하는데 본인 뭐 삐삐만 차고 다니면 이거 뭐 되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AI 꼭 공유받아서 사용하십시오. 더군다나 다른 게 문제가 아닙니다. 수익에 연관된 겁니다. 수익. 수익 볼 수 있으니까 반드시 공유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요즘 뭐 AI라는 단어 자체가 전혀 낯설지 않은 그런 어떤 시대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뭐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죠. 주식시장에서도 AI 테마, 뭐 의료 AI라든지 뭐 다른 여러 AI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라든지 이슈가 굉장히 많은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실생활에도 아무래도 이 AI가 앞으로는 점점 더 더욱더 빠르게 실생활에서도 활용되는 그런 모습들을 향후 몇 년 안에 좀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뭐 AI 기반으로 해서 자율주행 택시라든지 그리고 로봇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은 이미 뭐 공상과학 속에서 나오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미 현실 속에 나타나고 있는 그런 현상들이죠. 근데 우리 이제 개인 투자자, 이 주식 하시는 분들은 과연 우리가 주식 테마로서 AI에 대해서는 많이 접하고 알고 있지만 우리가 실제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과연 AI를 여러분들은 한 어느 정도 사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AI를 활용은 하고 싶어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뭐 저 또한 마찬가지로 거의 대다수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한테 이런 주가를 예측할 수 있게 AI를 통해서 학습을 시켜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AI의 팁을 좀 드리고자 지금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우리가 삼성전자 주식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가 뭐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뭐 외국인이라든지 기관에서는 quant라고 하는 수학적인 알고리즘 기반으로 뭐 일종의 AI라고 할 수 있죠. 분석을 통해서 자동 매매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흔히 뭐 프로그램 매매라고도 부르고요. 그래서 이미 기관이나 외국인은 뭐 이전부터 많은 어떤 AI라든지 자동 매매 등을 많이 활용해 왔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AI 테마다, 의료 AI다, 뭐 여러 가지 뭐 AI와 관련된 데이터 센터다 라는 주식을 투자하면서 테마주로서는 AI에 대해서 많이 들어볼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거리감이 있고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좀 AI가 학습을 할 수 있게 제가 지금 코드를 조금 짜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에 보시면 종목 코드 번호를 넣는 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성전자를 넣는다라고 하면 005930을 넣고 여기 보시면 예측 시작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우리가 쉽게 내일의 예측 종가를 AI가 이렇게 주가로 표현을 해줍니다. 물론 뭐 그래프로도 이렇게 하단에 나오고 있지만 결국에는 가격이 중요하니까 이 가격으로 이렇게 AI가 알고리즘으로 뭐 LSTM이라는 모델을 통해서 한번 구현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AI를 통해서 주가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뭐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SK 하이닉스도 한번 넣어볼까요? SK 하이닉스의 종목 코드 번호가 000660 넣고 예측 시작을 누르면 하이닉스의 내일의 예측 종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물론 지금 이 AI 모델은 많은 데이터 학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부 오차라든지 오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주식사단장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 AI를 공유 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이 예측 모델을 자유롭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면 할수록 아무래도 AI는 데이터 학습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 예측 프로그램 또한 확률적으로 좀 정확도가 올라간다. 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010-4494-5019로 AI라고 보내주시거나 공유라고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이 AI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게 공유해드리고, 정말 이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전혀 뭐 건들 것이 없이 아까 보셨던 대로 종목 코드 번호랑 예측 시작이라는 버튼만 누를 수 있게 이 사이트 접속을 할 수 있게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뭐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서 컵에다가 물을 따라서 마실 수 있는 그런 단순한 과정만 할 수 있는 분이라고 하시더라도 충분히 이 AI를 한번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말로만 주식으로 그리고 뉴스에서 항상 AI 말로만 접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투자에 있어서 AI를 활용해 보거나 실질적으로 AI가 몸으로 와닿는 그런 경우가 좀 아직은 드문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주식 차단장 채널에 구독을 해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 AI 프로그램을 많은 분들에게 좀 공유해 주시고요. 많은 사용을 하면 할수록 그 예측 프로그램의 정확성이 올라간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바로 010-4494-5019번으로 공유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AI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크로스 광고회사다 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광고회사인데 왜 이게 AI와 관련이 있느냐? SK텔레콤의 계열사죠. 여기서 만드는 ADOT, AI라든지 이런 것들이 효능이 지금 성능이 굉장히 좋다 그래요. 9배에 가볍다, 뭐 이런 좋은 내용들의 기사가 오늘 나와줌으로 인해서 오늘 좀 부각을 받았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SK텔레콤이 지금 현재 뭐 해킹 이슈 관련해서 좀 많은 이슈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뭐 거기에 대비해서 또 이 AI 쪽 관련해서 좋은 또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좀 충분히 한 번 더 상승을 인크로스 측면에서 좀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AI 주가 예측 AI 굉장히 이거는 뭐 한번 써보셔라. 써보고 안 좋으면 그냥 갖다 버리세요. 그냥 안 쓰면 되는 거니까 반드시 써보기라도 하셔라. 써보기라도 해라. 이렇게 강력하게, 정말 강력하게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안 써보면 모릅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시고 뭐 인크로스 매수 매도 타점에서 대응하실 분들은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 인크로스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매수 매도, 저도 이거 조만간 공략할 겁니다. 저도 이거 인공지능 AI 돌려서 저도 타점 잡아 들어갈 거니까요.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4494-5019로 문자 주시고요. 지금까지 인크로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